뚱뚱뚱뚱뚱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뚱뚱뚱뚱.
수능이나 로제 떡볶이 시켜 먹어?
수능이라고 한나랑 뭔 상관인데?
그래. 수능은 수험생의 날이야.
그래.
한나나 수험생이야?
한나랑 아무 상관이 없는데.
한나 누나도 시험 쳐라 그럼. 한나 누나도 한나 누나도 한나 누나도 국어랑 수학이랑 한국사랑 영어랑 뭐야 또 뭐 있지?
한나도 수능 다시 쳐라.
이야 사상 치고
한나 문과야 이과야?
그래 문화 쳐라.
아니, 직장. 직장. <laughs>
이거 가방으로 만들었어요.
네.
휴지. 그리고는 컵받침처럼 이거 세 개.
아, 너무 예뻐요.
하나, 둘, 셋, 네 개.
음.
필통 두 개.
네.
그리고는 휴지 한 개. 휴지갑.
와, 열어봐요.
이거 열자.
그게 뭐예요?
이거 필통입니다.
필통이에요?
네.
우와, 멋진데요? 못 열겠어요?
네.
열어볼게요.
음.
강제로 열게요. 드디어 열었습니다.
Alright. 이거 가방용 필통입니다.
네. 가방에 들어가는 필통이에요?
네.
어. 와, 너무 멋진데요? 그 다음에,
그게 한 개, 두 개, 세 개.
아, 네.
그리고는 접시입니다.
네.
그리고는 무드등입니다.
네. 무드등. 와. 밤에 이거 키고 자라고 언니한테 선물해 줄 거예요?
네, 그건 말이에요.
이거 사라 언니 선물.
언니, 이거 만들었어.
당장 휴지를 꼽아볼까요? 한나 뭐라고요?
샌드백. 샌드박 좋아하게 해줘.
샌드백을 어떻게 할까요?
아, 권투.
권투 뭐요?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운동을 하려고 샌드백을? 샌드백 걸어달라고?
응.
아빠 샌드백 걸어주세요 그래.
아빠 샌드백 걸어주세요.
한나 마스크 뒤로 돌리자.
전 텔루라이드 아이가.
때문에 대략 이번 저 무게로는 부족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죠. 실제 도로 위에 달리는 이십 도를 기존 약 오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로 중간에 턱걸이하고 있던 현기차는 최하위로 수직 하강에 만든 배경이 되었어요. 설계는 필수죠. 아무래도 국내 기준에 맞춰 개발된 모델을 미국 출시에 차는 이번 평가에서 최하위에 머무는 부진을 보였는데 빠른 개선이 뒤따라야 될 것 같고.
수출형 결과물이야?
응.
오늘 아슬아슬하네.
그래도 얘는 안 흘려. 나랑 안 닮았어. 한날 아빠 닮았어, 엄마 닮았어?
응.
응 닮았어?
응.
오늘 오랜만에 양배추쌈 먹네요.
하느님 아버지, 오늘 밥을 맛있게 감사드리며 예수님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양배추 좀, 좀 뜨거울 수 있어요.
응.
아셨죠?
응.
너무 짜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짜게 안 드실 거야.
동생한테 시비 걸기. 자, 먹을 시간. 음, 네. 아, 맞다. 매, 아니, 물.
음.
음. 이건 매. 음, 맛있다.
여기요. 왜, 왜? 아, 접시 줄게.
음. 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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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랭키쥐.
오늘 다 먹었어요?
흑발입니다.
하나나 아이스크림 나도 한 입만 줘.
응, 한 대만 먹어.
아.
안 돼, 싫어. 놔둬라.
놔둬라.
나도라. 사무엘 나도라.
한나씨, 스폰지밥
응?
사무엘 나도라.
소개시켜주세요.
야, 웃는 거 아니니?
네?
웃는 거 아니니?
네? 스폰지밥 좀 소개시켜주세요. 스폰지밥 얼굴 좀 보여주세요. 얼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난 스폰지밥이야.
아, 이게.
맞다. 이번 내일 저녁 뭐 먹을까요? 꽁치 김치찜?
한나도 수육 잘해라. 카메라 보고.